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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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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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오. 짱짱짱짱짱짱짱짱. 여보, 이거 거의 약간 화보 같아. 안녕하세요. Miracle morning.
지금 9시 28분이에요. 배가 너무 고파.
배가 너무 고파? 우리 여보는 항상 고파, 왜 배가? 어제도 많이 먹었잖아. 그게 진짜 신기하다.
응?
어제 그렇게 많이 먹고 늦게까지 먹었는데 아침에도 배가 고픈다는 게 진짜 신기한 것 같아.
늦게까지라니. 치즈를 먹어볼까 이제?
치즈 다 먹을 수 있어? 근데 다 먹어서 우리 갈 수 있어?
엔드밀 3개 먹을 거야. 빵 쪼가리 그거.
먹을 수 있으면 먹고.
나 너무 고파. 먹어볼게요. 맛있을 것 같아 이것도.
별로구나. 별로지.
녹차도 맛있긴 한 것 같다. 개인적으로. 먹을래?
아니. Merry Christmas! 우와.
다시 다시.
<laughs> 아니 이거 이렇게 짱짱하자. 짱짱짱짱짱짱짱짱짱짱 짱짱짱짱짱짱짱짱. Merry Christmas. 빰빰 철거 곽찬혁. 그 상태에서 그냥 잘란 다음에 바로 그냥 <laughs> 던던둔 딴딴딴딴딴딴 둔둔둔둔 딴둔딴둔 딴둔 딴 둔단둔. 또 도와줄게요.
아, 괜찮아 괜찮아.
어디 밖에요?
And the meal, and the meal, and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른 메뉴를 먹으러 왔거든요. 근데 나 브런치를 별로 안 좋아했거든? 옛날에 한창 좋아하다가. 근데 오늘 어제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또 먹고 싶었어.
다행이다. 내 커피 하나 사와?
콜라 있잖아. 내가 미쳤는데? 너무 맛있겠다.
와우.
짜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리 거?
맛있다.
이거 바질이랑 고구마랑 잘 어울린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왜?
좋아서.
뭐가 좋아?
뭐가?
또 똑같은 옷을 입었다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찬혁이 옷 선물을 가져오느라 제 자리가 없어서 포기했어요.
고마워요. 근데 옷을 포기하다니.
그죠?
방금 진짜 사랑을 느꼈어요.
진짜?
네.
찬혁이랑 다시 골라왔어.
립스틱을 바꿔왔어요. 제가 색을 너무 이상한 걸로 골라서.
<laughs> 그러니까 핑크 색깔로 골랐는데 제가
아니야, 핑크색이 아니라 완전 어두운 거였어.
그래서 디올 파를 샀어요. 동생이 준 그 디올 립스틱이랑 layered하기에 이 색깔이 좋다고 해서. 좀 이따 unboxing 해볼까?
좋다.
짠짠짠짠.
디올은 포장지부터 설레. <laughs> 진짜 영롱하다고. 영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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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롱. 완전 예뻐.
좋다.
이게 은은하게 광기가 돌아요. 광기? 광이 돌아요. 짠!
짠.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잖아? 봐봐. 짠! 우리 어디 가요?
짜잔. 우리 김안과 병원 정류장 가요.
<laughs> 그건 아니고 저희 오늘 원래는 잠실을 가려고 했는데 사실 잠실 가도 사실 느낌이 비슷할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왔다 갔다 시간 보내는 게 아까운 거예요. 그래도 크리스마스 느낌은 또 즐기고 싶어가지고 어디 가요?
타임스퀘어 가요.
네, 타임스퀘어에 산타빌리지인가 있다고 해서 그거 보고 돌아왔다가 홍대 가면 얼추 맞으려나?
영등포. 좋아?
가서 노래방 갈까?
좋다. 노래방 가자.
찬영이! 오! 여보요, 거의 약간 화보 같아. 진짜요?
패딩 건 거야?
어.
무슨 동영상인지 모르겠지만 찍고 있어요. 너무 잘 찍는다 지금. 와, 미쳤다.
저녁이 아니라서 사실 별로긴 하네. 김면주님이 사진 찍으려는 의욕을 상실했습니다.
나이스 성공.
<laughs> 왜냐?
그 정도로 잘하고 있어.
찬영이가 너무 못 찍어줬어요.
빨리 가봐, 내가 찍어줄게.
싫어. 사진 찍고 싶은 의욕을 상실했어.
매년 12월 저녁을 넘길 때마다
찬영이가 사진 찍자는데 자꾸 노래 불러요. 어떻게 했어?
응? 올라갔다 내려왔다며.
대박. <laughs> 저희는 자라를 가요. 자라 지금 겨울 세일이니까 우리 소품 있으면 하나 살까요?
아, 너무 짧아.
여보에.
난 똥꼬치마 싫어해.
왜? 걸. 어때? 나 찍었잖아?
예쁘긴 하겠다.
나 이거 볼까?
이거 한번.
옷 샀어요.
짠.
찬영이 옷이네.
패딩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있어요, 연주 옷이.
치마 샀어요. 보여줘요.
맞아요.
어떤가요?
어때요? 어울려요?
<laughs> 네. 힙하지 않나요?
맞아요.
여기다가 살짝 반팔 티셔츠 때문에 예쁠 듯.
맞아요.
<laughs> 골무 같아.
<laughs>
<laughs> 맞아? <laughs> 뒤에가 더 미쳤어. <laughs> 어때?
좋은데? 현재 그거 이거 알아? 사물놀이?
<laughs> 자기 되게 잘 어울려. 아닌가?
거지 같아.
이걸 봐봐, 봐봐, 봐봐. 봐봐, 봐봐. 근데 진짜 잘 어울린다니까? 아니, 근데 진짜 잘 어울린다니까?
<laughs> 아니야.
봐봐. 어때?
모자 별로 안 좋아해.
하나 사줄게. 여기다가 세트로 입어.
아니야. 아니야.
우리 오늘 하루필름 하나 찍을까?
좋아, 하나 찍자.
하루필름 찍을까? 모노메이션?
하루 필름 찍자.
왜?
모노맨션이 뭐지?
그 핑크핑크한데? 뭐가 있는지 볼까? 어디가 예쁜지?
좋아? 좋아.
울리는 캐롤 나를 울리지는 않아. 행복해야 돼. 난 그거면 돼.
That's the jingle bell.
That's the jingle bell.
That's the jingle bell rock. 예약을 안 해놔가지고 <laughs> 지금 원래 가기로 했던 데는 못 가고 차선책으로 찾았는데 거기도 사람이 많을 것 같단 말이지? 저 설마 돈누겁 줄이겠지?
아닌 것 같은데?
저 설마 리차드 하우스 줄이야? 응? 응? 피자 줄인가? 저희 하마터면 오늘 밥 못 먹을 뻔했어.
밥도 못 먹을 뻔했어요.
아까 전에 리차드 하우스 갔다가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무슨 와 무슨 놀이기구 기다리는 줄 알았다.
아 이거 진짜 한 3, 4시간 기다려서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여기 와서 먹기로 했는데 오늘 완전 분위기 좋은 크리스마스 같아.
왜? 음, 음, 그러니까 뭐,
근데 약간 그런 것도 있다. 너무 어제 파티를 크게 해서 그런가 오늘은 그냥 크리스마스를 즐기고 난 다음 날에 뭔가 그 연휴의 다음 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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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아?
그렇지 않아?
맞아.
너무 어제 폭죽을 크게 터뜨렸나 봐 우리가. 근데 사실 어제 너무 행복했어.
다행이다.
홍립이 안 나왔는데 필라프가 굳으면 맛이 없대. 어떡하지? <laughs> 짜잔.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얼마나 맛있어?
그러니까, 음,
이거 하니까 크리스마스 이브 날 먹었던 거 생각나.
음,
오늘이 약간 반대 같다, 자기야.
음. 왜? 그날은 먹고 놀고 그것 때문에 그런가?
홈파티는 당일에 했으니까.
당일에 했으니까?
우리 나중에는 그냥 크리스마스에는 홈파티를 하자.
좋아.
결혼할까?
당연하지. 지금 프로포즈 하는 거야?
응.
꼭 하자, 우리.
나랑 결혼해줄래? <laughs> 평생 감자튀김 먹. 우리 스물에 만났는데 벌써 4시야.
23이야지.
내년에 24이잖아. <laughs> 다음 주에 우리 24이야.
어, 벌써? 이제 3년밖에 안 됐네. 이제 4년 차네, 곧.
그러네. 근데 우리 횟수로는 4년 차야.
그치, 맞지?
4주년이니까 그렇지.
음,
원래는 다 횟수로 따지지 않나?
그런가?
응, 응. 오빠는 X랑 왜 헤어졌어?
적어서 살아, 인간아.
오빠는 X랑 몇 년 만났어?
나중에 알려줄게.
X가 아직까지도 마음에 있어?
없어.
왜? 꽤나 매력적인 여자였던 것 같은데.
왜 어떻게 알아? 누군지 알아?
그냥 오빠는 뭔가 매력적인 여자를 만났을 것 같아.
그럼 널 만나면 되겠네, 이제. 내가 매력적이니까.
속에서.
제 X는 시간 효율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고 음식점 웨이팅을 하더라도 그 사이에 꼭 뭘 해야 돼요.
<laughs>
제 X는 꼭 슈퍼 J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슈퍼제이 만나면 싸울 듯.
왜?
아, 내가 계획적인 거 싫어해.
아, 그래? 그래도
응. 즉흥적인 거 좋아해. 근데 그냥 그 시간을 알차게 차는 게 좋은 거야. 또요?
비주세요.
뿌링클 슈랑 뿌링클 고구마 어때?
좋아.
먹을 수 있을까?
응, 먹을 수 있어.
진짜? 너무 좋아.
할게, 기다려봐.
응. 여기서 먹을까?
한 뭐
짜잔. 뭐지?
사장님이 군인이라고 하나 더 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머리 보고.
그러니까 <laughs> 머리 짧아서 먹을까?
<laughs> 좋아. 어, 그죠? 아이고, 다 흘린다. 괜찮아? 뭐야 이거?
완전 짭짤해. 바삭해. 어때?
근데 내 스타일 아니야.
왜 별로야?
너무 짜.
얘는 팥이다.
근데
팥은 그냥 먹는 게 낫겠다.
그냥 붕어빵은 붕어빵대로 남겨놓는 게 맛있는 것 같아.
진짜? 제일 잘 어울려.
어?
근데 우리 지금 사진 찍으러 왔는데.
<laughs>
<laughs> 어떡해, 찬영이 별로 맛이 없어?
나는 짜, 너무. 내 스타일 아니야.
찬영이가 사줬어요.
뭘 사줬어요?
영어요.
진짜요?
네.
우와, 예쁘다.
어때요? 머리 잘 나왔어요?
네, 예뻐요.
어디 가세요? 충성! <laughs> 해줘, 그거. 통신보안.
통신보안 전화할 때 쓴 거야.
아, 해줘, 그래도. 띠리링, 띠리링, 통신보안.
통신보안 상병 박찬혁 전화 받았습니다.
<laughs> 안녕히 가세요.
갈게요. 이제 와줘서 고마워.
자기 나도 빨리 충성해주고 가. <laughs> 안녕. 잘 가.